안녕하세요. 결혼한 지 이제 일 년 된 삼십 대 중반 가정주부예요. 정말이지 이런 문제로 시부모님과 갈등을 겪게 될 줄은 꿈에도 생각하지 못했네요. 남편과 저는 직장 동료의 소개로 만난 사이예요. 저는 모 보험회사 회계팀에서 근무하고 있었는데 직업 특성상 대부분의 동료들이 여자였어요. 게다가 학교도 여고 여대를 졸업한지라 주변에 정말 남자가 없었거든요. 그런 저를 안타깝게 여긴 상사가 자기가 아끼는 동생이라며 소개해준 사람이 지금의 남편이에요. 사실 남편을 처음 만났을 때는 재미없는 사람이라고 생각했는데 그건 남편이 연애 경험이 없어서 그랬던 거더라고요. 만나면 만날수록 주변 사람에게 친절하고 가족을 사랑하는 따뜻한 사람인 걸 알게 되었죠. 대기업 인사팀에서 근무하고 있던 남편은 당시 오피스텔에 전세로 거주하고 있었어요. 저 역시 서울에서 자취 중이었고요. 사실 저는 경기도에 대출을 끼고 사놓은 아파트가 한 채 있긴 했어요. 반면에 남편은 모아둔 재산은 하나도 없다고 하더라고요. 그렇지만 진지하게 만나기 시작한 지 팔 개월 정도 지났을 무렵 남편은 자기와 결혼을 해준다면 평생 마음고생 몸고생 시키지 않겠다고 호언장담을 하며 프로포즈를 해왔어요. 비록 당장은 프로포즈였지만 기쁜 마음으로 받아들이고 그렇게 결혼 준비를 시작했어요. 남편도 저도 직장이 있었으니 먹고 사는 문제 같은 건 걱정하지 않았거든요. 그래서 바보같이 그때만 해도 앞으로 우리에게 꽃길만 있을 줄 알았죠. 그런데 생각지도 못한 일이 저를 기다리고 있었어요. 연애 당시 남편에게는 의류 매장을 운영하시는 부모님과 두 살 아래의 남동생이 있었는데 남편은 두 살 아래의 남동생에게 책임감이 상당했어요. 하지만 그 남동생을 만나는 일은 쉽지 않았어요. 사실 결혼 이야기가 나오기 전까지는 얼굴도 한번 못 봤죠. 형제 사이가 안 좋은 건지 도통 저에게 따로 인사를 시키지 않더라고요. 서운한 마음이 들었지만 내색은 안 했어요. 하지만 본격적으로 결혼에 대해 이야기하기 시작하면서 남편이 먼저 도련님에 대해서 이야기를 꺼내더라고요. 남편은 어린 시절부터 부모님 뜻을 거슬러 본 적이 없대요. 맞벌이하는 부모님 밑에서 동생을 챙기며 사춘기도 못 느낄 만큼 열심히 공부하고 친구들과 사이좋게 지내는 착한 아들로 컸다고 하더라고요. 반면에 남편보다 세 살 어린 도련님은 엄청난 말썽꾸러기였다고 하더라고요. 부모님의 관심을 끌기 위한 행동이라면 무엇이든 서슴지 않았대요. 툭하면 친구들 물건에 손대고 고등학교 졸업 후에는 일도 잘 안 하고요. 저는 사실 그때만 해도 이제 도련님도 남편도 서른이 넘었고 당신이 첫째이니 먼저 다가가고 마음도 열어보라며 남편을 다독였어요. 그 이후로 도련님과도 가끔 셋이서 만나게 되었고요. 그런데 도련님을 몇 번 만나보니 남편이 왜 그렇게 책임감을 느끼면서도 한편으로는 답답해했는지 알만하더라고요. 마땅히 직업이 없던 도련님은 가끔 어머님이나 아버님이 병원에 가시면 대신 가게를 보는 일로 용돈을 벌고 있었어요. 고정적인 출퇴근 시간 같은 것도 없었고요. 그냥 본인이 돈이 없으면 내킬 때 출근해서 몇 시간 버티고 있다가 포스에서 돈을 가져가는 식이었죠. 문제는 이런 이야기를 본인이 스스럼없이 하더라고요. 그러면서 하는 말이 어차피 이 가게는 자기께 될 거니까 전혀 문제될 게 없다고 하더라고요.
옆에서 제가 벙찐 표정으로 이 이야기를 듣고 있으니 남편은 얼굴이 벌게져서는 다른 이야기 하자고 상황을 무마하려 애쓰더라고요. 한 번은 다 같이 식당에 있었는데 남편이 지갑이랑 핸드폰을 테이블 위에 올려두고 잠깐 차에 갔다 온다고 자리를 비우더라고요. 남편이 식당 문을 나서자마자 도련님이 남편 지갑에 손을 뻗어 가져가는 게 아니겠어요? 깜짝 놀란 제가 지금 뭐 하시는 거냐고 묻자 동생이 형한테 용돈 좀 받을 수 있는 거 아니냐고 하더라고요. 어이가 없어서 그런 게 어딨어요. 그래도 본인이 오면 물어봐야죠라고 하자 형수님이 아직 우리 집을 잘 모르시나 봐요. 라며 이죽거리더라고요. 그러고서는 지갑에서 오만 원짜리 두 장을 꺼내가는 거예요. 바로 남편이 돌아왔고 제가 어이없는 표정을 하고 있자 남편이 무슨 일이냐고 묻더라고요. 그러자 도련님은 자기는 전혀 모르겠다는 듯 남편을 쳐다보며 아니, 내가 형 지갑에서 용돈 좀 꺼냈는데 형수가 화가 났어 라고 말하면서 형 돈인데 왜 형수가 화를 내냐며 오히려 자기가 어이없다는 식으로 말을 하더라고요. 무슨 상황인지 눈치챈 남편이 동생에게 너는 그래도 밖에서까지 그러면 사람들이 이상한 오해를 한다며 앞으로는 그러지 말라고 하더라고요. 그날 밤 제가 원래 그런 식이냐고 하자 남편도 저에게 아직 우리가 완전히 결혼을 한 건 아니니까 이번 한 번만 이해를 해달라면서 결혼식 올리고 정식으로 부부가 되면 두 번 다시는 이런 일이 없을 거라고 자기 입장도 이해해달라며 이해 못할 소리를 하더라고요. 하지만 저도 좋은 날 앞두고 더 큰 소리 내기 싫어서 그냥 알겠다고 확실히 정리하라고 말했어요. 사실 남편이 가족들에게 경제적인 지원을 하고 있다는 건 결혼 준비가 어느 정도 진행되고 나서야 눈치를 챘죠. 남편이 한 달에 버는 돈이 삼백오십 정도였는데 차도 없고 딱히 뭐 취미도 없는 사람이 돈을 한 푼도 못 모았다는 게 이해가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슬쩍 물어보니 부모님이 운영하시는 의류 매장이 잘 되는 것도 아니고 해서 자기가 다달이 오십 정도를 보내고 있대요. 게다가 남동생이 매번 이번에 이걸 해보고 싶다, 아니 저걸 해보고 싶다는 식으로 나오니까 그 교육비를 남편이 지원하고 있었다는 거예요. 그 이야기를 듣던 제가 그래서 도련님은 지금 뭐 자격증이라든가 딴 거 있냐고 묻자 성격이 진득하게 뭘 해내지를 못하더라며 말끝을 흐리는 게 아니겠어요. 지금은 말 그대로 온 가족이 사고만 치지 말아다오라는 마음으로 도련님을 돌보고 있는 거였죠. 속된 말로 이런 거지 같은 상황에 놓인 불쌍한 남편을 내가 구해줘야겠다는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그런데 제가 정말 어리석고 멍청했죠. 신혼집을 구하면서부터 큰 소리가 나기 시작했거든요. 사실 둘 다 서울에서 직장 생활을 하고 있었지만 제가 가진 돈으로는 서울에 전세 하나 구하기 어렵겠더라고요. 아이도 낳아야 하는데 오피스텔에서 시작하기도 그렇고 해서 저는 경기도에 제가 가진 아파트에서 시작하는 게 어떻겠냐고 말했어요. 처음엔 남편도 미안하고 정말 고맙다고 몇 번이고 말하더군요. 하지만 이 이야기가 시어머니 귀에 들어가자 시어머니가 노발대발 난리가 나신 거예요. 귀한 우리 아들 출퇴근 시간이 얼마나 피곤하겠냐면서요. 비록 아파트가 경기도에 있기는 하지만 지하철 갈아타는 것도 없이 사십 분이면 출근할 수 있는데 시어머니가 왜 이렇게 화를 내시는 건지 이해가 안 됐어요. 시어머니가 화를 내시자 남편도 갑자기 입장을 바꿔서는 저에게 경기도에 있는 그 아파트를 팔아서 서울에서 전세를 구하면 어떻겠냐고 저를 떠보더라고요. 제가 그건 안 된다고 가차없이 거절해버리자 시어머니가 그럼 본인이 돈을 보태주겠다고 나오시더군요. 근데 그 금액이 삼천만 원이었어요.
삼억도 아니고 삼천이 집을 구하는데 무슨 보탬이 되나요? 그래서 제가 돈도 필요 없고 그럼 남편 지금 사는 오피스텔에서 시작하겠다고 했어요. 시어머니는 그러자 또 그렇게 작은 오피스텔에 성인들이 어떻게 사냐고 화를 내시더라고요. 그런데 어머님이 화를 내신 데에는 정말 생각지도 못한 이유가 있었어요. 어머님은 도련님을 저희 집으로 보내실 생각이었던 거죠. 제가 어떻게 알게 되었냐면 생각 없고 이 입산 도련님이 저에게 직접 전화를 걸어왔더라고요. 회사에서 막 퇴근하던 찰나였는데 벌써 취기가 오른 도련님은 제게 전화를 걸어서는 계속 형이 사는 오피스텔은 크기가 어떻고 화장실이 저떻고라며 혼자 주졸거리더라고요. 저는 괜찮아요. 저도 가봤는데 그냥 둘이서 살면 그럭저럭 살만해요라고 말했죠. 그러니까 도련님은 왜 둘이에요? 셋이지? 아닌가? 넷인가? 강아지도 하나로 쳐야 되나? 나 강아지도 키우고 싶은데 라고 하는 게 아니겠어요? 저는 처음에 뭔 소린가 싶고 장난치나 싶기도 해서 왜요? 도련님도 오시려고요? 라며 웃었더니 그럼요. 이제 저도 서울 가서 살아야죠. 나처럼 큰 물고기가 큰 물에서 놀아야지 안 그래요? 라며 웃더라고요. 저는 속으로 이게 미쳤나? 진짜로 하는 말이야? 아니면 나한테 시비 거는 건가? 하는 생각도 들고 도저히 분간이 안 돼서 전화를 끊고 바로 남편에게 전화를 걸었죠. 남편에게 방금 통화 내용을 읊으니 몇 초간 아무 말도 못하더라고요. 저는 왜 말이 없냐고 다시 물었고 그러자 남편은 나지막히 미안하다고 하는 게 아니겠어요? 그래서 제가 도련님이랑 같이 살 생각이었냐고 소리를 질렀어요. 그러자 남편은 자기가 지금 중간에서 열심히 수습 중이라면서 순전히 어머님과 도련님의 생각일 뿐 자긴 조금도 그럴 마음이 없다고 그냥 모르는 척하라고 하더라고요. 정말 분하고 열받아서 당장이라도 도련님한테 욕을 욕을 해주고 싶었지만 남편 입장 생각해서 남편 말대로 아무것도 모르는 척하고 경기도로 이사갈 준비를 시작했어요. 그러자 어머님이 저더러 너는 시어머니 말을 귓등으로도 안 듣냐며 괘씸하다고 하시더라고요. 도대체 어른 알기를 뭐로 아냐면서요. 그러면서 저더러 매정하다고 이제 다 한 가족인데 네 동생이다 생각하면 그럴 수 있겠냐며 저를 나쁜 사람으로 만드시더군요. 사실 이때 결혼판을 엎을까 싶었지만 사실 저는 부모님이 안 계시거든요. 그래서 정말 제 가족이 가지고 싶었고요. 남편과 헤어지고 다른 사람과 다시 미래를 계획한다는 게 상상만으로도 너무 괴롭고 자신이 없더라고요. 그래서 남편 하나만 보고 살면 된다는 마음으로 꾹 참았어요. 적어도 남편은 계속해서 저에게 미안하다, 고맙다 했으니까요. 우여곡절 끝에 결혼식을 마치고 결국엔 원래 계획했던 대로 제 아파트에서 신혼생활을 시작했어요. 남편은 모아둔 돈은 없었지만 결혼 이후에는 약속한 대로 시댁에 드리는 용돈도 삼십으로 줄이고 도련님에게 들어가던 소위 교육비도 일체 지원하지 않기 시작했어요. 당연히 또 난리가 났지요. 하지만 저는 그때마다 앞으로 태어날 아이를 위해서는 어쩔 수 없다는 자세로 버텼습니다. 사실 남편이 무조건 제 편이었던 건 아니에요. 가끔은 저를 설득하려고도 하더라고요.
이번 달만 좀 더 해드릴 순 없겠냐. 동생이 이번엔 정말로 한번 도전해보고 싶다는데 어떻게 안 되겠냐는 식으로요. 저도 사람이니 마음이 흔들린 적도 있었고 그럴 땐 한두 번 오케이를 하기도 했었는데 지금 생각해보면 그러지도 말았어야 했어요. 결혼 후 얼마 지나지 않아 아버님의 생신이었어요. 아버님 생신 축하를 위해 음식과 선물을 가지고 시댁으로 갔네요. 원래는 음식을 준비하려고 했는데 어머님이 음식 해올 필요 없다며 남자 지갑하고 벨트를 좀 사오라고 하시더라고요. 아버님이 하시기엔 조금 젊고 비싼 브랜드라 의아했지만 그래도 준비해서 갔어요. 그리고 음식은 해오지 말라 하셨지만 그래도 도리가 아닌 것 같아서 미역국, 불고기 그리고 잡채를 준비해 갔고요. 저희가 도착하고 얼마 지나지 않아 짜장면하고 탕수육 같은 중화요리들이 배달되더라고요. 제가 해간 음식들하고 중화요리를 차려놓고 아버님 생신 축하를 했지요. 아버님은 모처럼 생일날 미역국을 먹어본다며 너무 좋아하시더라고요. 근데 막상 선물을 꺼내놓으니 아버님보다 도련님이 더 좋아하더군요. 그제서야 알겠더라고요. 준비하라고 한 선물은 아버님이 갖고 싶은 게 아니라 도련님이 갖고 싶은 걸 말씀하셨다는 사실을요. 그렇지만 제가 뭐라고 말을 하겠어요. 괜히 아버님이 짠해서 집에 오기 전에 아버님 지갑에 이십만 원을 넣어놓고 왔네요. 그런데 정말 어머님과 도련님이 이런 계획까지 세우실 줄은 상상도 못했네요. 아버님 생신이 지나고 며칠 뒤 어머님과 도련님이 저희 집에 연락도 없이 왔더라고요. 남편은 야근이라 집에 없었고 저만 혼자 있었고요. 도련님은 집안을 어슬렁거리며 이방저방 들락날락하면서 냉장고도 괜히 한번 열었다 닫았다 하면서 정신을 쏙 빼놓고 있었어요. 그 와중에 어머님이 갑자기 제 손을 붙들고선 요즘 젊은 사람들이 얼마나 힘들게 사는지 안다면서 그래도 첫째랑 너랑 이렇게 살아주니 든든하다고 말씀하시더라고요. 그러시면서 도련님을 보시며 이제 저놈만 자리를 잡으면 자기는 죽어도 여한이 없다면서 한숨을 몇 번이고 내쉬었습니다. 그러면서 저에게 사실 둘째가 식당을 차리고 싶단다라며 운을 띄우시더라고요. 제가 아는 한 도련님은 자기 손으로 라면도 끓여본 적이 없거든요. 그런데 무슨 식당을 한다는 건지 기가 차서 말도 안 나오더라고요. 뒤에 이어지는 어머님의 말씀은 더 가관이었어요. 일억만 있으면 저기 장사 잘 되는 가게를 인수할 수 있다면서 저더러 지금 사는 아파트를 담보로 일억만 대출을 받으라는 거예요. 그래서 어머님께 지금도 이미 대출 갚으며 사는 중이라 추가로 받을 수가 없다고 죄송하다고 했어요. 그러자 어머님은 화가 나셨는지 정색을 하시며 저를 노려보시다가 알겠다며 자리에서 일어나셨어요. 도련님은 실실 웃으면서 진짜 형수 정 떨어진다며 우리 집 소파를 발로 툭 차고 나가더라고요. 그런 둘의 모습에 어이도 없고 화도 났지만 한편으로는 차라리 잘 됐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런데 그날 밤 저는 충격적인 사실을 알아챘어요. 저를 키워주신 외할머니께서 돌아가시기 전 제게 물려주신 노란 금반지가 감쪽같이 사라졌더라고요. 노랗고 촌스럽지만 할머니가 주신 거라 일부러 할머니 사진이랑 같이 제 방 화장대 위에 항상 올려놓고 바라만 보거든요. 그런데 그 반지가 없어진 거예요. 당연히 난리가 났죠. 온 집안을 쥐잡듯 뒤져도 보이질 않으니 눈물이 다 나더라고요. 그러다 도련님이 생각이 났어요.
거실에도 화장실이 있는데 굳이 안방 화장실을 쓰겠다며 들어갔던 도련님이 아무래도 의심스럽더라고요. 저는 그 길로 바로 시댁으로 쫓아갔어요. 집에는 아버님이 계셨고 상황을 모르시는 아버님은 이 밤중에 웬일이냐며 일단 들어오라고 하시더군요. 그때 방에서 어머님과 도련님이 나오며 저를 보더니 흠칫 당황하는 게 느껴졌어요. 저는 신발도 안 벗고 쫓아 들어가 그 둘의 손을 낚아챘어요. 설마 끼고 있겠냐 싶었지만 본능적으로 그렇게 되더라고요. 아니 근데 정말 이런 모질이가 세상에 또 있나 싶게 도련님은 새끼손가락에 떡하니 제 반지를 끼고 있었어요. 제가 이거 내놓으라고 어떻게 도둑질을 하냐고 악을 쓰니까 도련님이 저더러 미친 거 아니냐면서 이거 자기가 길에서 주운 거라며 지금 뭐 하는 짓이냐며 되려 화를 내더라고요. 그게 말이 되냐고요. 저는 그 말이 어이가 없고 화가 나서 자리에 주저앉아 엉엉 울기 시작했어요. 반지가 제 건데 어떻게 증명을 해야 할지 모르겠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주저앉아 엉엉 울면서 남편한테 전화를 했어요. 그러자 남편이 당장 오겠다더군요. 아버님은 어머님을 노려보며 당신 뭐 하는 거 있냐고 묻자 어머님은 날카롭게 당신 지금 나하고 둘째를 의심하는 거냐며 저더러 머리가 어떻게 된 거 아니냐고 하더군요. 하지만 아버님은 뭔가 짚이는 게 있으셨는지 저더러 울지 말라며 어떻게 된 일인지 이야기해보라고 하셨어요. 그래서 저는 좀 전에 어머님이 대출 이야기를 하신 것부터 다 자세히 말씀드렸어요. 말없이 듣고 계시던 아버님은 어머님께 왜 새애기한테 돈 얘기를 하냐고, 둘째를 저 모양으로 키운 건 우리 잘못인데 왜 엄한 사람한테 도와달라고 하냐면서 호통을 치시더라고요. 사실 아버님이 그렇게 화를 내시는 건 처음 봐서 저도 움찔했네요. 얼마 지나지 않아 남편이 도착했어요. 남편은 탁자에 놓인 반지를 한눈에 알아보더라고요. 아버님이 첫째 너 이거 새아기 거 맞냐고 확신하냐고 물으셨고 남편은 도련님과 어머님을 한번 쳐다보더니 한숨을 내쉬고는 이거 맞다고 매일 보는 건데 어떻게 모르겠냐고, 그리고 잘 보면 한쪽에 찌그러져 있다고까지 말해줬어요. 그러자 아버님은 도련님한테 이리 가까이 오라고 하시더니 냅다 주먹으로 뺨을 날리시더군요. 아버님은 왕년에는 복싱을 취미로 하셨는데 어깨를 다치신 이후론 쉬고 계셨거든요. 도련님은 벌게진 뺨을 부여잡고는 어머님을 쳐다보고 있었어요. 아버님은 그런 도련님을 이번엔 발로 걷어차시고는 차라리 집에서 나가라고 고함을 치셨어요. 그러더니 아버님이 이번엔 제 앞에 무릎을 꿇으시곤 자식을 잘못 키운 죄라며 제 마음이 풀릴 수만 있다면 뭐가 됐든 마음대로 하라고 하시는 거예요. 오히려 아버님이 그렇게 나오시니 제가 마음이 너무 불편하고 안 좋았어요. 저는 아버님을 일으켜 세워드리며 일단 반지를 찾았으니 괜찮다고 말씀드렸고요. 남편도 이제 도련님을 포기한 건지 저더러 경찰을 부를 거냐고 묻더라고요. 물론 부르지는 않았어요. 물건도 찾았고 얻어터지고선 쪼그려 앉아서 혼자 궁시렁거리고 있는 걸 보니 불쌍하기도 하고 고쳐 쓰긴 글렀다 싶더라고요. 그날을 계기로 어머님은 저한테 단돈 일 원 한 푼도 말씀을 못 꺼내고 계시고요. 제 앞에서 도련님에 관해선 입도 뻥긋 안 하십니다. 남편도 더 이상 시댁에 도움을 주지 않기로 했고요.
알고 보니 그동안 시댁이 경제적 도움을 받은 걸 아버님은 모르고 계셨더라고요. 어머님이 남편에게 받은 돈을 전부 도련님한테 주셨던 것 같아요. 저희 부부는 가끔 아버님만 밖에서 뵈며 지내고 있어요. 가끔 식사도 하고 좋은 곳도 모시고 가고 잘 지내고 있어요. 그리고 얼마 전에는 아버님이 제 생일에 선물이라며 금팔찌도 선물로 주셨는데 정말 감동이었어요. 도련님은 여전히 구제불능인 것 같지만 이제 제가 사랑하는 사람들과 행복하게 잘 살고 싶은 생각뿐이 없네요.